You lose.
口ほどにもないわ。ひねりつぶしてくれるわ。
You lose.
口ほどにもないわ。
철권 잘해서 좋겠다. 푸진에서 학고 스트리머 두 판 이기고 와서 입털 수 있는 용기가 있어서 부럽다. 나는 그런 어그로 절대 못 끌 것 같은데. 굳이 학고방에 가서 어그로 끄는 것도 대단하고, 저런 사람들이 왜 대기업이나 잘하는 방송 가서는 안 건드리겠어. 푸진에서 한두 판 이기는 게 인생 최대 업적이니까 저러는 거지. 어우 씨발, 점프키고 있어. 푸진에서 두 판 이긴 걸로 만족하시면 됐습니다. 그런 학고방에서밖에 어그로를 못 끄는 당신이 참 멋집니다. 제가 캠은 안 켜져 있지만 따봉을 날려드릴게요.
KO.
풀매 할까요? 풀매 잠깐 하고 갈까요 그러면? 아이고 100원 감사합니다. 100원 개꿀인데? 이걸 소중한 100원 감사합니다. 네. 제가 2점 더 드릴 테니까 100원 더 주실래요? <laughs> 딜교 개 12득인데? 벌리세요. 님은 그런 취향인가봐요. 남자한테 벌리라는 쪽 취향이시군요. 잘 알겠습니다. 네. 근데 저는 그런 취향이 아니라서 벌리진 못하겠네요. 뭐 취향은 존중하는데 남한테 강요는 하지 마시죠. 아니 근데 뭔가 우리 리스트가 마음에 안 드는데? 성윤? 이 사람이 그 사람 아닌가? 어제 나 이기고 강퇴당하고 이털던 사람 아닌가? 아닌가? 다른 사람인가? 기억이 안 나네.
KO. You win.
리플 좀 보자. 어제 리플.
아, 여기 있네. 잘 먹었습니다. 째구나. 그러네. 중신. 어제 나한테 2점 빨아가더니 그 2점 가지고도 푸진에서 떨어졌네. 진짜 레전드네. 나는 라이진에서 떨어졌는데 방금 라이진 올라갔다가. 아, 오늘은 방송에 안 올라오나? 오늘은 100원 안 줄라나? 아, 오늘은 져서 할 말이 없나?
Fight.
JK. 아, 나 아무것도 안 눌렀잖아. 아니, 잡기 풀려고 눌렀는데 지금 나가. 난 몰루. 난 몰루. 나는 무슨 일인지 몰루. 아, 살짝만 뗀 것. 진짜 에디는 조시다 진짜로.
Final round. Fight.
이게 왜 안 맞아? 개기지 마 좀. 뒤지고 싶어? 아니, 짠손 안 받는 거 좀 그런디.
Round 3. Fight.
잉. 뚱, 땅. 땅, 땅. 땅, 땅. 빠지. 빵, 빵, 빵. 어, 어디 가니?
Perfect.
양자 삐기 두 번 나서 암양손이 두 번 나갔어. 나이스!
Fight.
대시간. 대시간. 그렇지. 저걸 노리고 있었다, 계속. 뒷무릎? 앉아. 원, 앉고. 아씨, 앉았는데. 잉, 아, 저 상단이야? 상단이래, 중단이야, 저거. 아, 왜 맞았어? 미친. 채터펄.
아, 허쳤어. 캬! 매직 스네이크. 아, 마펀 치는데.
KO.
야!
Final round. Fight.
야! 너무하지 않냐?
Final round. Fight.
절대 안 내미네, 진짜. 나이스. 연승이 끊이질 않아요. 좋아요. 제발 나 10연승 한 번만 해보자. 지금까지 한 번도 랭매에서 10연승을 해본 적이 없단 말이야.
Fight.
잉, 잉, 잉. 에이, 뻔했죠? 달려가. 씨발. 나이스! 10연승 달성! 좋아요.
Fight.
아, 이게 안 닿네. 아, 가드 했잖아. 아, 진짜 나 이거 오늘 계속 맞아. 미치겠어.
KO. KO.
야! 고민 고민하지 마. 에라 모르겠다.
Fight.
초핑, 아씨, 초핑이래. 제 서퍼였는데. 뭐야, 이거 가드 했잖아. 왜 그래? 아니, 뭔데? 4가 안 눌리긴 한가 보다, 지금.
처세상 easy. 아, 플라잉 1인데.